오 대 종단 모이면 저희 기독교가 제일 처음 순서를 맨날 맡았었어요. 그래서 맨날 시간에 쫓겨가지고 처음에 좀 짧게 하느라고 했는데 오늘은 조금 마지막이니까 조금 더 해도 되죠? 아, 네. <laughs> 그 텐트 천막에 오니까 음, 한국교회가 얼마나 많이 병들어 있는지를 새삼 느끼게 됩니다. 예전에 교회는 이렇게 텐트 천막에서 집회를 가졌습니다. 부흥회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그때는 아, 한국교회가 좀 건강하고 살아있을 때였죠. 그런데 텐트 천막을 버리고 건물로 들어갔을 때부터 한국교회는 병들기 시작하지 않았나라고 생각해 봅니다. 어, 이게 텐트에 나와 보니까 노래를 막 부르고 싶은 생각이 갑자기 들었는데 마이크가 꺼졌네요.
그냥 불러도 좋을 것 같아요.
하지 말라나 보죠?
아니요, 그냥 하셔도 돼요.
아, 이게 안 돼요?
마이크 없이 하시죠.
마이크 없이 해요?
어, 없어도 잘 들릴
그럴까요? 아, 네. 그 우리 조은석 처장님이 지난번에 한번 아이디어를 주셔서 불렀던 노래인데 혹시 교회에서 불렀던 노래 중에 내게 강 같은 평화라고 아세요?
기도 다 끝나.
네.
내게 강 같은 평화 그 노래를 개사를 할 건데요.
네.
저기 왼쪽을 보시면 공항 말고 갯벌, 전쟁 말고 평화, 착취 말고 생명, 살리자로 한번 해볼게요. 자, 자, 이제 공항 말고 갯벌,
어려워요.
이제 전쟁 말고 평화, 이제 착취 말고 생명 살리자. 할렐루야. 이제 공항 말고 갯벌, 이제 전쟁 말고 평화, 이제 착취 말고 생명 살리자.
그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제일 큰 게 인간은 하나님같이 되려고 교만하지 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걸 흐트러뜨리지 말라라는 거죠. 성경에 보면 이 땅의 경계와 바다의 경계를 하나님께서 다 정해놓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 새만금은요, 인간이 인간 마음대로 바다의 경계를 막 흩어버리려고 하는 아, 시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인간이 죄를 지었을 때 바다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혹시 홍해바다 이야기 아시나요?
네.
홍해바다에서 누가 죽었죠?
이집트.
이집트 병사들. 히브리 민족이라면 그 당시에 힘없고 노예를 괴롭히던 애굽의 군사들, 그 돈이라면 제국의 돈을 벌기 위해서 민족을 괴롭히던 애굽의 병거들이 다 홍해바다에서 수몰당했다고, 매장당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 살아있는 수라갯벌 죽이고 새만금 죽이고 어, 전쟁을 준비하기 위한 공항을 짓기 위한 저 준비하는 자들 홍해바다에서 수장당한 애국 병사들과 같이 화가 있을 거라고 저는 분명 믿는데 또 이제 종교인의 입장에서 네, 저주를 <laughs> 퍼붓기는 좀 그렇고 아, 하루라도 빨리 좀 속히 그 가던 길을 되돌려서 모두가 다 함께 살아가는 생명을 귀히 여기는 세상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일 위해서 모이셨죠?
네.
하나님의 역사는 도적같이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다윗과 골리앗이 싸울 때 다 누가 이긴다고 생각했을까요? 골리앗이 이긴다고 생각했지만 결국 누가 이겼죠?
골리앗, 다윗.
다윗이 이겼습니다. 중요한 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싸우는 일이라고 저는 분명 믿습니다. 우리 이 자리에 모인 모두가 저 공항 말고 저 전쟁 말고 갯벌과 평화 지키고 살릴 수 있는 그날까지 함께 연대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
감사합니다.